반갑습니다. 땡초입니다. <clears throat> 아, 힘듭니다. 제가 지금 토종꿀 채밀도 다 끝났고 벌들 살려가지고 다 이동 후에 다 지금 안정화 작업까지 다 거치고 이제 이십오 년도를 준비하려고 산에 왔습니다. 저기 포타가 보이실라나? 아, 포타가 보이네. 여기서 약 한 백 미터, 백 미터 주면 될 겁니다. 오르막길입니다. 지금 이 추운 날에 지금 지게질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토종꿀의 준비는 벌통부터. 이게 삼십이, 한 오 정도 나오겠네. 이 정도 크기가 벌통 만들기가 최고 좋은 사이즈입니다. 여기가 저기 임도가 있는 임도 아랫길인데 여기 오동나무가 지천에 깔렸습니다. 여기 죽은 것들 이런 것들 베어 가지고 지금 갖다 나르고 있습니다. 여긴 떡국용으로 해가지고 제가 토막 지금 내놓은 거, 그리고 저 밑에 한 개 더 있는데 아이고 저거는 지금 무거워서 요 위에까지 올리질 못하겠네요. 너무 무겁습니다. 여기가 오동나무가 상당히 많은 여기 지인산입니다. 지인산에서 제 양심상 큰 것들 좋은 것들은 못 베어가고 여기 썩은 것들 이런 것들도 다 썩어 자빠지는 것들 이 통가리 똥 토막토막 내어서 제가 다 들고 갔었습니다. 저기도 지금 죽은 게 하나 있는데 지금 배다가 밑에 구멍이 너무 커가지고 못 쓸 것 같더라고요. 여기도 오동나무 이 벌통하기 딱 좋은 사이즈인데 뭐 다음에 뭐 이것도 거의 뭐 반은 죽었고 반은 지금 살아있긴 한데 다음에 이걸 베어가라 하니까 뭐 베어가도 되는데 올해는 지금 욕심 안 내려고 한 여덟 토막, 여덟 토막 정도 옮긴 것 같습니다. 아, 힘듭니다. 이 지게질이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벌통이 최고 좋은 사이즈가 삼십오, 외경 사이즈가 삼십오에서 뭐 한 사십 정도 놓으면은 딱 좋습니다. 이게 앞전에 비워놨던 건데, 아이고 이거는 가져갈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 게, 이 밑에 쪽에는 어느 정도 파이가 이렇게 나오는데 위에 이게 이렇게 돼 가지고, 아, 일단 가져가서 구멍을 한번 내볼까 싶, 싶은데 너무 힘들어 가지고 지금 잠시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민 좀 해보고 다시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뭐 특별하게 올릴 영상이 없어 가지고 영상 업로드가 안 하고 있는데 몇 분께서 전화도 왔습니다. 뭐 토종꿀은 다 팔았니, 뭐 어떻게 돼가고 있노 소식 물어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그래서 흔적 남기고자 저는 지금부터 이십오 년도를 준비한다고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요즘 같은 시기에, 이 시기에 지게질 하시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아유, 저도 이제 사십 대 후반이니까 뭐 사람들은 젊다 그 젊다 그러는데, 아유 힘드네요. 평소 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 운동을 안 하다가 주말마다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일단 또 저 위에 차에 다 옮겨 놔놨고 한번 영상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어가겠습니다. 아, 다, 다 옮겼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힘듭니다. 아따. 근데 나무가 좋아서, 아, 제가 이거 올 봄에 안 베어놨으면은 뭐 가질러도 안 했습니다. 지금 보통 회사에 만들어 놓은 것도 많고 뭐 힘들어서 이제 그만 만들려고 했는데, 올 봄에 제 욕심에 또 나무를 좀 몇 개 베어놔 가지고, 아휴, 씨. 마르지도 않은 걸 갖다가 나른다고 개고생했습니다. 일단 나무는 좋아서 뭐 다행인데, 밑둥에 완전 큰 거는 하나 포기했습니다. 저거는 다음에 톱을 좀 가지고 와서 반통을 내서 뭐 들고 가는지 뭐 어떻게 다른 뭐 수를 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놔주고 마무리 했습니다. 이거 일단 갑바 좀 덮어 가지고 아, 안 움직이게끔 해가지고 일단 복귀하겠습니다. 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